네, 황씨입니다. 오늘은 아버지를 모시고 친구랑 순대집에 왔습니다. 모듬고기랑 국밥을 한 그릇 시키고 깍두기에 소주 한잔합니다. 머릿고기랑 순대가 나왔습니다. 요 순대피를 막창으로 만들어서 참 쫄깃하고 담백합니다. 뽀얀 머릿고기도 참 좋습니다. 한 접시는 순식간입니다. 또 한 접시를 시킵니다. 밥이 말아져 있는 뜨끈한 국밥도 나왔습니다. 다대기를 덜어내어 머릿고기에 쓱쓱 찍어서 먹어봅니다. 야들야들한 게 딱 제 입맛입니다. 막 보고만 있어도 행복합니다. 뽀얀 국밥도 쓱쓱 섞어줍니다. 안되겠습니다. 더 이상 참을 수가 없겠습니다. 또 한 접시가 사라지고 또 마지막 순대까지 사라집니다. 아직도 배가 고픕니다. 철판 위에 순대곱창을 올립시다. 고소한 통깨 냄새가 솔솔 올라옵니다. 이것저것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